여러분 영상이 끊겨서 다시 찍겠습니다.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긴 제 이름이 있어서 제가 지웠고요. 여기 스토리 우정이라고 제가 바꿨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왜 줬죠? <clears throat> 이뻐서 줬을 수도 있네요. 그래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렇게 제 친구랑 결혼한 건데 저희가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가지고 이 친구 남은 조금 줬을 거예요. 많이 주면 약간 부담스러워가지고 조금만 주기로 했을 거예요. 그래도 많이 줬네요. 저보다 훨씬 많이 줬는데요. 됐네요. 으쌰. 자, 일단은 먼저 보기부터 뜯어볼게요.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은 미션 그리고 전공이 있네요. 전공 스토리 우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지 마세요. 뭐죠? 장난인가요? 장난이겠죠? 여러분 꾹꾹 누르셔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보기도 있었는데요. 일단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미션 수행하시겠습니다. 네, 수행해보겠습니다. 예. 넘겨볼게요. 왜 전공이 나오죠? 아, 이 전공이 여기 붙여져 있었는데 포장하다가 이게 여기로 붙여졌나봐요. 요거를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으쌰. 1번 유튜브 적기, 2번 니랑 친한 친구랑 절교하기, 3번 나는 바보다 라고 말하기. 이거 뭐죠? 장난인가? 장난일 거예요. 장난이겠죠? 수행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나중에 보기는 나중에 봐볼게요. 일단 뭐부터 볼까요? 으쌰. 이렇게 다 왔는데 일단은 이거 인스부터 볼게요. 인스. 별로 없어서 미안. 인스 10장. 인스 10장이어도 많아. 고마워. 라이언 있어요? 이쁘다. 열어볼게요. 열어봤는데 인스가 아니고 메모지가 왔어요. 잘못 왔나봐요. <laughs> 그래도 이쁘네요. 근데 이거는 제가 다 준 거거든요.